목이?
예, 목이.
목이 왜 괴로운데?
몰라요. 밥을 먹으면은 기침이 나고 가려면 아 그러고 이제 이게 성당 가서 성가라면 아 그렇게 안 돼요.
음. 어, 목소리도 안 나오고,
나오긴 나오는데 소리가 간지럽고 아 이렇게.
어, 그게 제일 무섭고, 그 다음에, 다음에 또
제일 무서운 건 그도 허리하고 여기 무릎이 제일.
허리하고 무릎이, 허리하고 무릎이 어쩐데?
예. 무릎이 여기 여기 이게 혹 같은 게 튀어나왔더니 저번에도 예.
아, 거기 혹 같은 게 튀어나왔구나.
요, 요, 예, 여기.
그 혹 같은 게 언제 그렇게 튀어나왔어요?
뭘 지난번에도 하시니까 좀 들어간 것 같아서 다시 나와.
응. 아, 다시 또,
그 쭉게는 한 데 있어요, 요가.
아, 그러니까 저번에는 한 열 개만큼 튀어나왔었는데, 그게 열 개만큼 튀어나왔었는데, 지금 한 다섯 개 정도, 이제 다, 다섯 개 정도 사라지고 한 다섯 개가 남아있다는 얘기네.
아니, 하나. 예, 예. 근데 조금 좀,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혹이 튀어나와가지고 아프다는 거야?
그냥 그렇게 아프진 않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뚝뚝뚝뚝 소리가 나고.
아, 그렇게 하면 뚝뚝뚝뚝 소리가 나가지고.
아니, 그래도 아프긴 하지요. 근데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음, 그러면은 그 자리,
여기가 제일 안 좋아요, 이렇게.
거기가 그렇게 해.
여기가.
음, 알았어. 그러면 지금도 안 좋아요?
아,
아프고? 가만히 있어도 그런가?
그냥, 그냥, 그냥 그래요.
움직이면, 움직일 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자고 일어나면은 이제 또 이렇게, 그전엔 잘 때는 안 아팠는데, 잘 때도 아프고, 그리고 내가 자고 일어나면 운동을 하거든요.
예,
허리 운동을.
예, 허리 운동을, 예,
예. 허리 운동하고 자기 전에도 운동하고 그랬는데도 좀 그래서 침을 안 맞다가 또 계속 맞아요.
예.
저기는 안 가서 여기 누가 잘 논다 해서 오늘 맞은데 이렇게 좀 덜 하긴 해요.
아, 덜하긴 해요.
예.
그러면 싹 없애는 방법 가르쳐 줄까?
어떻게 가르쳐줘?
내가 가르쳐 주면 되지. 그러면 가르쳐 준 거, 배운 거 그대로 한번 해볼 거야?
어떻게 해요? 예.
되게 쉬워.
예.
자, 그러면 배운 거 그대로 하면 돼. 자, 잊어버리지 않게 이게 내가 핸드폰에다가 딱 기록을 남겨놓으니까 이거 보고서 잊어버릴만 하면 이거 찾아가지고 보고 이거 찾아가지고 보면 하면 돼.
잊어버리지 않게 잘 해줘. 예, 잘 잊어버려. 예. 적어줘야지. 난 잘 몰라요. 이 순- 순간순간 잘 잊어버려요.
아, 괜찮아. 그, 그거 잊어버리면 괜찮고. 내가 이름이 뭐라고?
형제님이라고 하지 않았어?
언제 형제라고 그랬어? 아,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이름을 바꾸냐?
몰라. 형 뭐야? <laughs>
그러면 내가 형부면 그대는 뭔가?
처제라며.
처제지, 그치. 처제. 아니, 처제가 더 나보다 더 늙어갖고 허리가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목, 목도 이상하고. 알았어. 그러면은
그래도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좀 이렇게 예, 예.
아, 많이 좋아진 상태예요, 이게? 알았어. 그럼 우리 처제 내가 일본으로 싹 내가 가르쳐 줄게. 나 이름이 뭐라고 했어? 몰라? 형제라면서.
형제라 그러지.
형.
<laughs> 형자 이렇게 몰라요. 형부?
그렇지. 다음에 길, 아니야. 거기 앉아가지고 바로 올려야지, 여기다가.
아, 여기 발가락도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안 주고 여기 좀 봐.
자, 그러면 바로 올려.
여기 여기도 많이 낮은 거예요.
그거 딱딱해.
거기가 맨날 그 아유 말도 못해.
어이구, 딱딱하네.
안 아픈 데가 무슨.
이야, 안 아픈 데가 없고.
아니 저번에 어저께 침을 맞아 그졌더니 여가 이 돌 이렇게 뭐라고 하는 거지?
예, 예.
쫙 아침에 아우 기절했어요.
아, 거기 돌이,
아니 돌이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뼈가 저기 무슨 돌이 쓰는 것처럼 쫙 쓰더라니까요.
어,
그러더니 그 어제서부터는 또 안 그러네. 한 번만 그렇고.
어, 희한하네.
뭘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옆구리 여기 뭐 근데 심하진 않은데 여기가 이것만 좀 하면 뭐 이렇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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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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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허리에서부터 허벅지를 거쳐가지고, 그렇지, 엉치부터, 엉치부터 허벅지까지, 허벅지 무릎까지.
예. 이것도 많이 나아지긴 했어요. 발목이
한 개만 좀 얘기해봐라 좀. 여러 개 한꺼번에 헷갈리게 하지 말고. 엉치부터 허벅지, 그 다음에 무릎, 그 다음에 어디야?
예, 예, 예.
목. 그러면 목, 그 다음에 목, 그 다음에 엉치, 그 다음에 허벅지, 그 다음에 무릎, 발가락.
무릎 발가락.
발가락은 어떻게 힘든데?
그냥 여기가 이렇게 아프면 그냥 힘도 안 쓰, 그냥 그렇게 아픈데 그래도 그것도 많이 나아졌어요. 이거 이쪽은 벌어지지도 않잖아.
어, 그쪽은 벌어지도 않네.
예, 그래도 많이 나아졌어요, 다.
어, 골고루 다 망가졌는데 제일 많이 망가진 게 뭐가 망가졌지?
예.
내 이름이 뭐야?
<laughs> 치매 예방 형부라 그랬잖아요.
오, 기억하네. 제일 먼저 망가진 게 머리부터 망가진 것 같아. 형제인지 형부인지 구분은.
내가 치매약 먹은 지가 한, 한 몇 년 됐어요.
음, 치매, 그거 다 좋아지는 거야. 그거 혈자리 관리해가지고, 혈자리 관리해가지고 하면 다 좋아져.
안 먹었지. 에휴.
음, 그러니까 뭐 때문에 그렇게 약을 많이 먹고 다니는데,
이런 데가 아프니까.
어, 여러 데가 어떤 데인데, 엉, 엉덩이, 엉덩이부터, 그 다음에 허벅지, 그 다음에 어, 거의 다, 아유, 제대로 망가졌네.
허리, 무릎, 예, 예. 어, 예, 또 아프고. 안 아픈 데가 없어요, 거의 다. 예.
자, 그러면은 여기에 어머니가 그, 뭐 피 빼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자, 어머니가 허리 아프고 엉덩이 아프고 허벅지가 불편하고 무릎이 아프잖아.
빼서. 예. 예.
그러려면 거기를 고치려면은 여기 태충이라는 데를 관리해야 돼.
예. 아우, 아프네.
어디? 여기 태충. 어디를 관리한다고 이름 좀 해봐봐. 태충. 여기.
거기 태충을 발라요?
<laughs> 뭘 발로.
붙이라고?
태충을 관리해줘. 관리해주는 방법을 제가 이따 알려, 알려드릴 테니까는 여기 태충을 관리하는 거야.
몰라요, 나 그렇게. 음.
그러면은 이 태충, 태충만 관리하면 안 되고, 요 태충하고 요렇게 발바닥에 보게 되면은 요렇게 못생긴 용천이 있어.
거기가 이렇게, 여기가 딱딱하잖아요, 많이 나.
그러니까 그 딱딱한 것도 사라져. 용천 관리하면은. 용천을 관리해주게, 태충하고 용천을 꾸준히 관리해주게 되면 이 딱딱한 것도 사라지는 거야. 어디를 관리한다고? 용천을. 자, 조금 전에 태충을 가르쳐줬고, 이번엔 어, 왜 트림을 하고 그래? 자, 그것도 잘 나와?
이것도 잘 나와요. 예.
어, 그런 것도 사라지게 할 수 있어.
아유, 지겨워 죽겠어.
이렇게 태충도 관리하고 용천도 관리하고, 그런 다음에 무릎이 어디가 아프다고? 어디가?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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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여기, 여기.
알았어. 자, 무릎이,
그전엔 여기도 아프고 다 그랬는데 많이 들어. 여기가 이렇게 심해.
아, 옛날에는 여기 안쪽도 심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중간 쪽이 심하다고?
여기도 아프고. 예, 여기, 예, 여기가 제일 아프. 예, 여기 돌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알았어.
여기.
그러면은 이렇게 이분 같은 경우 여기 보면은 이게 굳은 살이 배겨가지고 석고를 발라놓은 것처럼 굳은 살이 붙어 있어요. 요렇게 붙어 있으면 당연히 무릎으로 가는 혈자리가 다 막혀 있는 거야. 무릎 쪽으로 가는 혈자리가 막혀 있기 때문에 안 아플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분이 안쪽 무릎이 아팠다가 지금 바깥쪽 중간 무릎이 아팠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다음엔 또 바깥쪽 무릎으로 가. 이게 또 중간 무릎으로 왔다가 바깥쪽으로 갔다가 안쪽으로 갔다가 막 왔다 갔다 나중에 종아리로 갔다가 허벅지로 갔다가 허리로 갔다가 얘가 거기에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사를 다니면서 사람을 괴롭히거든. 그렇게 했을 때 관리하는 자리가 있어. 그 관리하는 자리가 어디냐면은 여기 두 번, 첫 번째, 두 번째 발가락 사이 여기, 여기 요렇게 용천으로 가는 길이 있거든. 자, 보기 봄, 자, 여기 요렇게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한 두 군데 정도 요렇게 관리해 주게 되면은, 그러면은 안쪽 무릎이 아픈 것이 사라져. 안쪽 무릎이 아픈 것이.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세 번째 발가락하고 네 번째 발가락. 자,
내일 침 빼러 가려고 그러는데 가지 말아 그랬네. 피 빼러 가야 되는데.
자, 피를 왜 빼? 사, 세 번째, 네 번째, 삼지, 사지 발가락 사이에 보게 되면은 요렇게 여기 봐봐.
아니, 근데 피 빼고 나면 그래.
완전히 굳은 살이 꽉 배어 있잖아. 요렇게 굳은 살이 배어 있기 때문에 무릎이 안 아플래 안 아플 수가 없어. 그러면 뚫고 들어가서 그거를 관리를 해줘야 돼. 거기를 뚫고 들어가서 거기가 어디냐면은, 어이구, 손가락이 안 들어가. 손가락이 여기야, 여기. 제가 손가락을 누르는 거 느껴져요?
예, 안 아파.
왜 완전히 이거 콘크리트야 이거는.
조금 아프지.
이렇게 콘크리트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는데 무슨 수로 무릎이 안 아프냐? 당연히 무릎이 아프지. 여기 관리해야 되는 포인트가 여기야. 요렇게. 자, 요렇게 누가 관리하는 거야? 내가 관리하는 게 아니라 어머니가 관리해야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laughs> 맞겠지.
뭘 맞겠지야? 당연히 맞지. 자, 다시 내 이름이 뭐라고?
난 잘 잊어버리니까. 형부라 그랬잖아요. <laughs>
우와, 다 기억해버리네 이제.
순간순간 잘 잊어버려.
아, 도망도 못 가겠다 이제 형부. 자, 그래가지고 안쪽 무릎하고 중간 무릎하고 이렇게 통증을 제거하는 자리를 가르쳐줬어. 자, 첫 번째로 어디를 하는 거냐면은 요렇게 먼저 발등에 있는 태충이라는 데를 이렇게 딱 관리하는 거야. 태충이라는 데, 여기 태충이라는 데 제가 점을 찍어놨어요. 요렇게 점을 찍어놨고, 그 다음에 발바닥으로 와가지고 두 번째로 먼저 용천을 해주는 거야. 용천을 이렇게 해주는 거야. 용천을. 용천이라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안쪽 무릎이 아플 때는 요러,
여기, 여기도 더 아파, 이쪽보다 여기가 왼쪽, 왼쪽이.
어디가 더 아파? 아까는 여기라면서
아니, 여기도 아픈데, 똑같이 아픈데 여기가 다 아프다가 아프긴, 왼쪽이.
한 개만 하자.
아니, 어, 이쪽도 아픈데.
한 개 해놓고,
무릎은 덜한데 여기는 이렇게 아파요. 알아서 하세요.
알았어, 알았어. 일단 일단 한 개만 먼저 해놓고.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엄지하고 검지 발가락 사이에 요렇게, 엄지 검지 사이에 요렇게 가다 보면은, 요렇게 가다 보면은 이렇게 손가락을 집어넣으면 되게 아픈 데가 나와. 여기는 갑상선이 안 좋을 때도 거기를 관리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안쪽 무릎이 아플 때도 거기를 관리하는데, 관리하게 되면 거짓말처럼 좋아져.
예.
그런 다음에 중간 무릎이 아플 때는 요렇게 삼지, 사지, 세 번째, 네 번째 발가락 사이를 이렇게 찾아가가지고 요렇게 눌러봐가지고 쭉쭉 눌러보다가 아이고 되게 아프네 하는 데가 나와. 딱 요 되게 아픈 데 나와가지고 거기가, 거기를 관리해주게 되면은 여기 삼지, 사지 사이에 여기를 딱 관리해주게 되면은 거짓말처럼 무릎 아픈 게 사라지고 혹처럼 튀어나온 게 쑥 들어가 버려. 대박이 아니야. 대박이지? 자, 그러면 발바닥에서 관리하는 방법, 발등에서 관리하는 방법을 가르쳐줬어. 요렇게 해놓고 이제 어머니가 이제 느끼는 거야. 그러면 동시에 무릎하고 허벅지하고 무릎하고 허벅지하고 허리하고 아픈 게 싹 다 사라져. 다시 말씀드릴게. 허리, 허벅지, 무릎 아픈 게 싹 다 사라지는 거야. 자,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어머니가 붙이는 거야.
예. 내가 뭐 어떻게 붙이나 못 붙이.
어머니가 안 붙이고 그럼 누가 붙이니까 내가 하게 되면 이거 안 되는데 어머니가 하는 거야.
아유.
자, 누가 한다고요? 자기 스스로가 하는 거야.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세하게 가르쳐 주는 거야. 아시겠죠? 대답을 안 하네. 아시겠?
내가 붙이는 거야. 알아. 어우, 붙여나 내가.
내 이름이 뭔데? 내 이름이 뭔데?
형부라며요.
형부. 와, 이제 이름도 잘 기억하고. 아, 자, 좋다. 이름 잘 기억.
저 원장님 다시 만나 붙이는 건 내가 잘 못 붙여요.
그러면 원장님한테 붙여달라고 그래. 아니면은 의사 선생님한테 붙여.
여기다 붙이고 여기다 붙이고 여기 두 개 붙이고 그러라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 똑똑하네.
알았어요, 그럼.
음, 자, 어머니가 지금 요렇게 발바닥도 다 붙이고 여기 삼지, 사지도 붙였고 그 다음에 일지, 이지, 엄지, 검지 사이도 이렇게 했고 용천도 했네. 잘했네, 잘했어.
예.
잘했죠, 되게?
예.
너무너무 잘했어. 요렇게 어머님이 딱 했고 그 다음에 발등에 요렇게 태충이라는 데를 딱 어머님이 했단 말이야. 요렇게 했을 때 어머님이 얼마만큼 그 통증 같은 것이 사라지는지 한번 볼 수가 있어. 자, 다시 요렇게 아, 엄지검지 사이길을 따라 가지고 해가지고 갑상선도 관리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안쪽 무릎 통증도 없앨 수가 있구나. 그 다음에 용천도 관리해 주는 거구나. 그 다음에 삼지, 사지 사이길을 따라 가지고 요렇게 찾아가지고 여기를 관리해 주게 되면은 어머니가 무릎 아픈 것들, 자, 허벅지가 많이 아프다고 했잖아. 이거를 어머니 스스로가 다 하는 거란 말이야. 어머니 스스로가 했잖아. 자, 아니, 어머니 스스로 혼자서, 혼자 힘으로 다 할 수 있잖아.
수술은 한 번도 안 했어요. 아, 예. 예.
다 배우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이거 띄고 붙이면 되니까.
그렇지, 어머니가 뛰고 붙이고. 그렇지, 천재야, 천재. 내 이름이 뭐라고?
형부.
어이구, 그렇지.
<laughs>
자, 그렇게 해놓고 이제, 자, 목이 어떤가 봐요, 어머니.
안 보여.
목, 목.
뭐.
간질간질한 거.
아무렇지도 않아요, 지금. 근데 밥 먹고 이제, 그 이제 내가 새벽에 아침에 한 네 시에 일어나면요, 여섯 시까지 기도하고 성서 읽고 해요.
지금은, 음. 자, 어, 어머니 그 가려운 것들을, 그, 엄, 여기, 그 목이 간지러운 것들, 그거를 어디에서 없애는 거냐면,
그러면 그때 그렇게 가려고. 밥만 먹으면 그렇게 하고 또 <clears throat> 기침이 나고 간지러워요.
음, 그걸 없애는 것이 어디냐면은, 요 엄지하고 검지 사이 여기서 없애는 거야.
예. 아, 그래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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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어머니가 관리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누르니까 그냥 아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태충, 자, 어머니 그렇게 해놓고 양말 신고, 어머니가 이거 다 붙였잖아, 이거를.
예. 예, 예.
다 붙였으니까 이제 양말을 신어와봐.
여기는 안, 안 붙이시죠?
그걸 어머니가 붙이는 거지. 양말 신어봐, 양말.
알았어. 일주일 동안 먹었는데 <laughs> 간에 기, 기침약.
뭐를, 뭐를.
근데 지금 들어가면서도 여기가 또 이렇게 여기만 그렇게 심해.
지금은,
어제, 오늘 아, 어제 저녁까지 먹고 오늘 아침에서 오늘 또 병원에 가나 여기 오늘 안 갔다니까.
어, 자, 자, 그렇게 해가지고, 어머니, 자, 이렇게 막 움직여봐. 빨리.
허리 아픈 거, 무릎은, 허벅지는 빨리 냅다 집에 가버려 이제.
허리는 안 아파 지금. 무릎도 안 아프고 허벅지도 안 아프고. 가라고?
이제 다 끝났잖아.
응. 이거 붙이는 거 줘야지.
<laughs> 자, 아니 그게 아니고 가만히 있어봐.
돈 얼마 드려?
다시. 어때요 지금은? 막 뛰어봐봐.
아무렇지도 않은데?
막. 어이구야, <laughs> 난리 났네. 어디가 아픈데 또.
이게 이런 게 이상한 거지요, 내가.
음,
이러다가 또 안 아프다 그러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하루 종일 걸어도 걷는 거니.
음. 자, 아픈 거, 허리하고 무릎하고 허벅지 아픈 거는
걷는 건. 그냥 아프진 않고 그냥 약간 힘이 있지.
뭐, 어이구야, 이거 완전히 아가씨, 이게 이렇게 싱싱한 아가씨가 여기 왜 왔대?
아프다니까요.
어디가?
허리, 다리 여기 다 아프고.
지금은?
지금은 오늘 아까도 침 맞고 지금 하니까 확실히 덜하다가도 또 자고 나면 또 그러고 그래요.
응, 오, 자고 나면, 그럼 안 자면 되잖아.
어떻게 앉아?
잠을 자지 마.
운동을 해서 그런가?
그럼 평생 운동을 해버려. 운동을, 운동을 되게 많이 해.
허리 운동 해나. 아침에 허리 운동하는 건요.
응.
내가 여기서 한번 보여줘 볼게요. 해로우면 하지 말라 그러세요.
좋아, 그래. 어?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삼십 번씩 해.
이야. 어. 삼십 번씩?
예.
이야, 대단하시네.
아니, 삼십 번씩 이렇게.
삼십 번.
예. 그리고 걷는 것도 하루 저녁에 한 시간.
대단하네. 한 시간.
예.
그러니까 이렇게 건강하구만. 자, 자, 어머니 무릎에 혹 난 거 한번 확인해 봐.
그러니까 걷는 거이. 걷는. 이상하네.
이상하네.
아까 안 만져보셨잖아요.
예, 만져봤잖아.
그런데 지금 만져보세요.
왜 혹이 없어졌어? 그 관리,
좀 덜하다가 또 다, 저번에도 들어갔나 봐요.
응, 응.
더니 나오더니 또 나오더니 조금 작아지긴 했는데 있어요.
자, 어머니, 응, 응. 지금은 아까 거기 있잖아.
근데 지금은 또 없는 것 같잖아요. 예, 예.
지금 가르쳐 준대. 거기를 어머니가 혼자 붙였잖아.
조금 아프긴 하네.
아니야, 그거는 막 걷고 그러면 없어지는 거야. 이게 걸으면서 없어지는 거야.
어, 좀 아프긴 하네.
어머니가 많이 걷잖아.
예.
많이 걸으니까 걷다 보면 없어지는 거니까. 자, 다시. 아까 어디, 어디를 했어? 발등에 있는 태충이라는 곳, 발바닥에.
예, 그거 집에 가서 붙여?
그렇지. 어머니가 보는 거야. 바, 그렇지.
집에 가서 붙여?
아니, 집에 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영상에다 다 남겨놨으니까 핸드폰에서 다 볼 수가 있다고.
내 핸드폰으로?
감, 그렇지. 핸드폰 꺼내봐봐, 한번.
내 거 잘 안 된다니까?
응. 네, 하여튼 집에서 붙이는 거 다 가르쳐줬으니까는 집에서 텔레비전, 이거 봐봐.
붙이는 거만 가르쳐 주세요.
텔레비전으로 볼 수도 있고, 이거 연결하면 텔레비전으로 볼 수도 있고, 핸드폰으로 볼 수도 있고.
텔레비전? 텔레비전도 안 봐요, 난.
텔레비전이 없어?
있어요. 세 대나 있어요.
세 대나 있어?
<laughs> 평화방송만 봐요, 나.
그럼 아무데나 켜놓고 있으면 다 볼 수 있어. 평화방송만.
예.
<laughs> 자, 어머니, 다시 아까 무릎 그 혹 나온 거 확인해 봐봐. 혹. 혹도 확인해 보고.
어머니, 이거 들어간 거 왜 이런 거예요?
그 어디 가버렸을까, 그것이?
아프긴 하네, 그래도 조금.
아, 그거는 걸으면서 없어질 거고. 자, 어머니가 태충도 붙였고, 용천도 붙였고, 그 다음에 엄지, 검지 사이에도 붙였고, 그 다음에 삼지, 사지, 사이, 그거 딱 붙이고 나가지고, 자, 이거 붙여가지고 싹 없어져 버린 거야.
이거 좀 한번 만져봐, 선생님. 어. 아까는, 응, 없지?
혹이 있었거든. 쏙 들어가 버렸어.
있어? 없어.
없어졌어.
응.
조금 아프긴 한데 아, 아까는 있었어 이렇게.
어.
작아지긴 했어도 계속 있었어요.
네. 있었거든.
예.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그게 왜 없어졌을까?
어, 뭐요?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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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한번 뛰고 걷고 하면서 허리, 허벅지, 무릎.
딴 사람들 해주세요. 이제 나는.
알았어. 해봐봐.
예, 예.
다시 확인. <laughs>
<laughs> 아이고 이렇게 하면 <laughs> 창피하잖아요. 아프다 가면서.
거짓말했구만. 한 개도 안 아프면서.
아유 아니요. 얼마나 아픈데요.
오,
그래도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는 거 이게.
이게 말이 되는가? 이게 도대체 왜 안 아프고 그래?
예. 예, 이게 그러니까 내가 이래. 이게 사람이냐.
<laughs>
그렇잖아요. 걷는 건 하루 종일 걸어도 괜찮아요.
음,
근데도 그냥 자고 일어나면 아프고 그래도 아프고 그냥 그런 거예요.
음.
안 아픈 데가 없이 아프니까 이게 무슨 일인가 싶고 그래요.
자, 자, 이제 목은 어때요? 목은?
목도 괜찮은 것 같아요.
목도 괜찮고, 목, 여기 기침, 응, 응.
여기도 <laughs> 이제 밥을 먹어봐야지 이제.
그럼 밥 먹어보면 다 없어졌으니까는 다음에 오지 마, 이제.
예. 왜, 왜 오지 마.
아, 그럼 다음에 또 봐.
<laughs> 아, 그, 또, 다 괜찮으면 안 오고 언제 또 오셔요?
자, 하이, 하이파이. 내 이름이 뭐라고?
몰라서 나 이분한테 전화했어요.
내 이름이 뭐야?
형부라미.
그렇지. 자, 형부 다시 만나고, 어.
같이, 같이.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아, 그 걱정하지 마시고.
응.
자, 또 뵐게요, 어머니.
예.
네.
저기.